쿨쿨쿨쿨쿨쿨쿨. 쾅. 아이, 깜짝이야. 무슨 소리야? 으, 으, 여긴 어디지? 으, 으, 아, 으. 어, 누구지? 헉, 누, 누구세요? 헉, 몬스터인가? 넌 누구냐? 당장 말해라! 점점점. 어서 말해라. 너는 누구냐? 저는 스, 스펑크인데요. 어머, 이게 무슨 일이니? 헉, 엄마? 모, 몬스터인가? 화살 슝슝 퓨퓨. 무빙으로 다 피함. 보통 몬스터가 아닌가 보군. 그러면 마지막 화살 명중률 백짜리 화살 받아라. 퓨! 끄악! 엄마는 기절했다고 한다. 안 돼! 우, 안 돼. 흠, 근데 넌 인간이냐, 몬스터냐? 난 인간이다. 그러면 넌 집이 있는가 없는가? 집이 있으면 나 좀 살게 해주게. 알겠다. 속마음 괜찮겠지? 여기가 우리 집이야. 참 넓게 생겼군. 안으로 들어가면 좁아. 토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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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곡. 먼저 여기서 지내자. 어, 스티브 어디 갔지? 얍, 너의 곡괭이를 받아라. 얍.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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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휴, 이 세계에서도 몬스터는 있네. 얼른 스펑크의 집이나 가야겠다. 으차, 으차. 어, 스펑크가 왜 없지? 어, 스펑크! 스펑크! 아무리 대답해도 없었다. 그 시각 스펑크는 스티브, 스티브, 스티브 어딨지? 그 둘은 만날 수 있을까? 다음 화에 만나요. 안녕.